자, 약속대로 우리 이대봉 길동무 품바 마지막 광대 우리나라의 한과 오래 담긴 맥을 잇고자 SC는 이대봉 단장님을 박수! 함성!
너무 거창하게 하지 마. 아휴, 쪽팔리게. 거지지 주제에 무슨 뭐 그냥 맥을 이어가고 그려. 어? 아이고, 세상에 위에 조상이 보면 나한테 욕하겠다. 어떻게 저렇게 생겼는지 그냥 저렇게 거창하게 생긴 이 소개를 하냐고. 아무튼 반갑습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운 행운 이루시기를 여기 있는 각설이가 항상 축원 올리나이다. 에헤이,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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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절 쉬고 쉬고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와. 아니, 우리 누님은 뭐 집구석에 뭔 일 있었어? 아니, 거지를 보면 좀 웃고 박수도 좀 치고 그래야 되는데 리듬이 각설이 타령은 리듬은 4분의 4박자야. 저녁에 그저 부부끼리도 사랑을 나눌 때 꿍짝꿍짝 이게 맞아야지. 사랑하는데도 그냥 소리도 나고 그러지. 아니 뭐 또 뭐 창경원에 원숭이 새끼 쳐다보던 것도 아니고 그냥 눈만 끔뻑끔뻑 하고 있으니까 내가 노래가 각설이 타령이 나오다가 쏙 들어가 버리네. 다시 한번 예, 여기 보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허허 품바가 들어간다. 아가씨 거 본게 샘나요. 짖는 게 본게 무섭소. 아가씨 아줌마 본게 반갑소. 아저씨 거 본게 겁나요. 쉬고 쉬고 들어간다. 할아버지 거 본게 글로소. 물고가 터진 눈도 글로소. 할머니, 예, 할머니가 안 보이냐 오늘. 할머니 거 본게 싱겁소. 비 맞은 장마도 싱겁지. 품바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가요. 들어간다. <laughs> 아니, 내가 해남에 가갖고 이 각설이 타령을 하고 들어간다 들어간다 딱 하니까 그 해남 아줌마가 뭐라 그러냐면 그냥 배추 따듬다가 다 뒷판을 치고 들어오니라 들어오이라 딱 그러더만 어떻게, 아니 우리 누님은 어떻게 가만히 있네. 감각이 없어. <laughs> 이 각설이 타령도 각 지역마다 다 틀려. 어? 그래. 저기 저 부산에 가고 해운대 가고 내가 작년 6월달 여름에 그냥 그 해운대 가서 공연을 했네. 그 해운대 가서 각설이 타령하면서 어허 품바가 들어간다 들어간다 했더만 들어오이소 들어오이소, 어? 다 지역마다 틀려. 그런데 저 충청도 가니까 또 참 희한스럽게 이어돼. 허허허 품바가 들어간다. 딱 하니까 딱 충청도 아줌마가 다 하는 소리가 그래. 아이고 우리 선상님께서 들어오는 건 좋은데 어떻게 우리 선상님 입맛에 맞을란가 모르겠네요. 이래 이질 안 했었더라고. 아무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항상 가내에 행운 행운 있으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자자손손 대대로 태평성대 누리시라고 여기 있는 각설이 대봉이가 다시 한번 하나님 전으로 부처님 전으로 비나이다 비나이다 나미타불 할렐루야 관세음보살 아멘. 다 그러란 것이 아니고 지금 박수 치신 분들만 그렇게 사시고 박수 안 치고 그냥 눈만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는 사람들은 오늘 살다가 내일 죽어버리든지 말든지 어디 가서 자빠지더라도 꼭 가시밭에 자빠지시고 엎어질 때는 꼭 자갈밭에 엎어지시고 미끄러질 때는 저기 저 진흙바닥에 쫙 미끄러지 않고 가랭이나 쫙 찢어져 버리든지 말든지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각설이 계신 인사 이대봉이 인사 올리겠습니다. 경례. 이제 집구석이 좀 돌아가네. 아이 꼭 이렇게 그냥 막 악담을 해야지 박수를 치나. 에? 이왕 딱 나오고 어차피 우리네 인생 한 번 태어났다가 한 번 죽어진 거, 어? 그냥 뭐 어차피 공수래 공수거라고 했잖아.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네. 우리 인생이네. 그러니까 죽으면 그 썩어 문드러질 삭시 이럴 때는 아마 쓰고 가야지. 언제 쓰고 갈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예. 자, 이게 박수를 침으로 해서 건강해지고 여기는 소생도 박수 받아서 좋고. 예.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각설이가 그래도 딱 나왔으니까 먼저 이제 우리 여기 오신 여러분들 모든 분들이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라고 저기 천년바위에 올라가서 두 손 모아 기도하는 그 마음으로 여기 있는 각설이가 자 축원 한마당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하시는 일마다 모두 모두 잘 되셔서 자자손손 대대로 태평성대 누리시라고 여기 있는 각설이 대봉이가 비나이다 비나이다.
동쪽으로 가서는 여러분들 가정마다 소원 빌어 소원 성취하시고, 서쪽으로 가서는 운수 대통하시고, 남쪽으로 가서는 항상 건강하여 무병장수 이루시고, 북쪽으로 가서는 만구복덕 누리시라고 여기 있는 각설이 대봉이가 축원 올리나이다. 인생 삶에는 천년을 살 것이요 만년을 살 것이요, 살아봐야 백년 산다는 거. 우리네 인생 항상 웃으면서 건강하시기를 기원하나이다. 동녘 저변에 문동이 뜨면 철새처럼 떠나리라. 세상 어딘가 마음 줄 곳을 십시되어 찾으리라. 생은 무엇인가요? 삶은 무엇인가요? 부질없는 욕심으로 살아야만 하나. 오늘 여기 여러분들 내 탓이냐 하고 내가 조금 힘들더라도 멍에를 내가 짊어지고 마음이 편해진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항상 웃고 건강하시기를 다시 한번 인사 올립니다. 서산 저 너머 해가 울면 저불이란 날개를 내가 숨쉬고 내가 있는 곳 기쁨으로 밝히리라. 생은 무엇인가요?
사랑은 무엇인가요? 부질없는 욕심으로 살아야만 하나. 이제는 아무것도 그리워 말자. 생각을 하지 말자. 세월이 오가는 길목에 서서 천년바위 천년바위 바람이 날려버린
날씨가 좋게 하나 보내야겠다.
첫눈이 날 안동역 앞에
내가 전세계 원래 여자였어. 근데 내가 여자로 만들어 달라 했더니 하필이면 그냥 남자로 만들어 놔가지고 다음 세계는 여자로 태어나려고 지금 내가 이렇게 여자 옷을 입고 안에다 입고 나왔어. 이제 패션쇼 한번 할게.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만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아니 저 적에는 우리 누님은 어머나 세상에 내 스타일이야 이렇게 쳐다보는 것 같다. 나를 쳐다보는 표정이. <laughs> 그래야 이렇게 웃으니까 그냥 잘나 보이고 참 이뻐 보인다. 예, 찌푸리고 있어봐봐. 그냥 집구석에 뭔 일 있는 것처럼 보이네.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경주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없는 눈이 우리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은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경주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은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